아니 근데 말이죠. 저희 에이핑크도 있지 영상을 엄청 찾아봤었어요. 왜냐하면 춤을 진짜 너무 잘 춘다고 멤버들이 너무 좋아하더라고요.
와. 어, 감사합니다.
그래서 예, 지금 우리 멤버들이 저를 되게 부러워할 것 같은데, 아니 근데 잠깐만요.
감사합니다.
제 흑역사 에이핑크 뉴스를 봤다는 제보가 있는데 누가 보신 거예요?
예.
잠깐만요.
저도 봤고.
왜요? 왜 보셨어요?
저도 봤어요.
<laughs> 네.
저는 진짜 데뷔 때부터 팬이었어요. 저는 에이핑크 뉴스를 보고 팬이
네.
네.
됐거든요.
제가 제일 존경하는 분들이 에이핑크 뉴스를 보고 팬이 된 분들이거든요.
<laughs>
그 알죠? 데뷔 초에 무언가 리얼리티를 찍으면 나를 왜 좋아하지라는 그 의문점이 들 때가 있어요. 근데 어 진짜요?
저 진짜 여러 번 봤어요.
너무 너무
아하,
네, 네,
재밌었는데.
진짜요? 왜 어떤 점이 제일 재밌었어요?
네. 일단 너무 예쁘시고 수수하시고 아, 연습, 네.
솔직히 웃겼죠?
그 연습실에서 모습과
진짜 진짜 재밌었어요.
<laughs> 네.
그 숙소에서 막 과일도 깎고 막 그런 모습들이 막
맞아요. 몰래 먹고.
패션쇼 하시 맞아, 맞아, 맞아.
리포터 하신 막 모습 너무 귀여우셨어요.
와, 그때가 진짜 벌써 구 년 전이거든요.
네. 와.
시간이 너무 빠, 빠르죠? 네.
아.
아무튼, 네. 근데, 어, 근데 유진 씨도 봐주셨다고요?
네.
어, 진짜?
너무 너무 재밌었어요.
고마워요. 이렇게 또 저희 흑역사를 알고도 좋아해준다고 얘기해주는 있지 덕분에 오늘 하루가 행복할 것 같네요.